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힘, 화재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. 육송.
천구백구십 년 설립한 육송은 다양한 소방용품 제조 및 유통 전문 업체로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소방 관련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산업 현장에서는 물론 주거시설이나 다중이용시설에서 신속히 화재를 진압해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큰 목표가 있습니다.
육송은 지속적인 설비 투자를 통해 우수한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있으며 많은 노력과 연구를 통해 완벽한 소화력과 품질로 차별화된 소방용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 제품의 성능을 인정받는 다양한 시험 성적서와 성능 인증서를 획득했으며 제품력 향상을 위한 지속적인 연구에 힘쓰고 있습니다.
저는 꼬임 방지 호스, 릴 호스 제작 및 조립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곳에서 제작되는 제품은 화재 발생 시 가장 중요한 제품이기에 더욱더 책임감을 가지고 근무하고 있습니다.
위급 상황에 사용되는 제품인 만큼 꼼꼼한 품질 관리에 힘쓰고 있으며 열린 사고와 기술 혁신으로 불량률 영 퍼센트로 고객 감동을 실천합니다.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따뜻한 기업 문화로 인재를 육성하고 함께 나아가겠습니다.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힘, 화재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. 육송.